임장생활기록부 부평에 왔습니다.
Just the way you like it. The way you like it. So good, so fresh. Get up on your feet.
카메라야 힘내.
This is a shakedown.
오늘 기온이 지금 영하 10도고요. 제가 어제 또 허리를 삐끗해서 오늘 이래저래 지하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해요. 저희 보이시죠? 부평역 지하상가, 이제 세계 최대 규모의 지하상가라고 해서 오늘 쭉 보면서 또 부평에 대한 얘기도 나누고 이따가 날씨 혹시 풀리면 단지도 살짝 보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지금 한 10시 20분 정도 됐고 이제 저희 부평 지하 상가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보시면 조금씩 이제 영업을 하는 셔터를 열고, 네, 한 11시쯤 되면 아마 다 오픈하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 공식 이름이 부평 모두몰입니다. 규모가 엄청 커요. 3만 평. 엄청나죠? 사실 전국에서 가장 활성화된 지하도 상가의 점포입니다. 지금은 이제 좀 문이 안 열고 셔터가 다 내려진 모습인데 이따가 조금 더 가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부평 지하상가의 별명이 부평 던전입니다. 그만큼 이제 굉장히 복잡하고 여기 출구만 33개 이제 저희 쭉 오면서 보고 있는데 나름 또 뭐 빨간 길, 주황길, 초록길 이렇게 나눠 놓기는 했는데 그래도 다 감으로 찾더라고요, 다들. 사실 여기에 원래 이제 태생적인 성격은 방공호 땅굴이었습니다. 1968년 되게 오래전이죠. 김신조 사태라고 있었어요. 1.21 사건이라고도 하는데 북한에서 이제 무장 공비 한 30여 명이 박정희 대통령을 암살을 하겠다고 내려옵니다. 그때 우리가 너무 쇼크를 먹어서 유사시에 사람들 대피시킬 수 있는 땅굴 방공호를 만들자고 이제 그때 좀 분위기가 그랬었어요. 인천 이제 부평에서도 78년쯤에 이런 시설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15개 정도가 지하상가가 생겼는데 사실 시작은 다 비슷합니다. 땅굴이라는 거, 방공호. 그때쯤에 이제 부평역 위 지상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교통량도 많아지면서 지하로 좀 내려보낼 필요성이 있었어요. 정리를 좀 할 필요성이 있었고 자연스럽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전쟁의 위험이 거의 사라지고 방공호라는 게 이제 사실상 사람들이 오고 가는 이제 통로가 된 거죠. 유동인구가 많아지니까 당연히 이제 상권이 형성이 됐고 이제 오늘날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겁니다. 그래도 이제 지자체에서는 이 지하도 상가의 정체성을 방공호라고 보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몰리는 곳에 또 당연히 돈을 쓰게 돼 있고 상권도 열리게 되고 그런 또 재미있는 얘기를 또 해보겠습니다.
이제 음악 소리가 시끄럽죠. 이제 11시 반 정도 돼서 이제 많은 점포들이 한 70% 정도 이제 문을 연 것 같아요. 저희가 아까 화장품 가게에서 이렇게 판넬에 희한한 처음 보는 외국어가 써 있어서 이거 어느 나라 말이에요? 여쭤보니까 미얀마어라고 합니다. 교통이 워낙에 부평이 좋다 보니까 중국 사람들도 많고 공단, 산단에서 일하는 이제 외국 분들도 많고 그래서 유동인구도 많고 지금은 조금 아침이어서 썰렁하긴 합니다. 여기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 4개의 상가로 구성이 돼 있어요. 별도의 법인이 이제 각각 관리를 하는 형태예요. 여기가 조금 다른 지하도 상가랑 특이한 점이 만약에 뭐 개보수를 한다 그럼 개보수 비용을 상인들이 일단 다 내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기부 체납을 해서 시에서 이제 허가를 받아서 다시 비용을 내고 영업을 하는 그런 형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이제 상인분들 자부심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 10년에 한 번씩 리모델링을 대대적으로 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깔끔해졌습니다.
리모델링 공사를 얼마 정도 했어요?
꽤 길게 했어요. 제가 군대 갔다 오니까 끝나 있었으니까.
2년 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영업을 못 하는 거잖아.
네, 반을 안 했었어요. 더 반반 나눠서 했었어가지고 바닥이랑 천장이 아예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이제 핸드폰 가게가 좀 많았었는데 핸드폰 가게가 아예 싹 다 없어졌고 가게 많고 최근에는 이제 네일샵이나 이런 좀 관리해주는 가게들이 많아져서 보면은 중국 분들이나 외국 분들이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지하상가 물가는 진짜 싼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어렸을 때도 많이 왔었고 지금도 아마 학생들 많이 다닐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하에 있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공기질 관리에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오늘같이 추운 날은 너무 따뜻해요. 쇼핑을 좀 할까? <laughs> 가보시죠. 네. 이런 거, 크리스마스 거.
우리 애기 엄마들한테는 성지요.
아, 그래요? 장사는 잘 되세요, 요즘에?
2019년에 비하면은 그지 발사기예요.
그지 발색이에요. <laughs> 아이고, 좀 좋아. 천천히 볼게요.
이거 애들한테는 샤넬이요, 이거.
아, <laughs> 아니, 얘를 좋아하던데, 요즘에. 예. 얘는 5,000원?
이거 애들 초딩들 오잖요. 여기서 다 호흡 곤란 와. 애들.
<laughs> 그럴만 하겠네. 예. 우리 이거 PD들 주려고 산 건데, 3개. 싫어하려나? 꼭 하고 오라 그래. <laughs> 네. 지금 이제 제가 앉아있는 데가 부평역 지하상가의 중앙분수대 만남의 장소 같은 곳이에요. 여기서 이제 약속을 잡고 만나시고 하는데 유동인구가 엄청납니다. 지금 여기 부평역이 1호선하고 인천 1호선하고 지금 같이 다니고 있잖아요. 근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GTX의 가장 큰 수혜지로 꼽히는 데가 여기 부평이에요. GTX-B 노선이 이제 개통을 앞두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부평역에다가 복합 환승센터를 세우겠다 그래요. 단순히 이제 뭐 환승만 하는 그런 기능을 이제 떠나서 주거단지라던가 이제 문화시설까지 같이 세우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평을 교통과 쇼핑의 중심 이렇게 메카로 만들겠다고 하는 겁니다. 게다가 또 이제 7호선 알짜배기 노선인 거잖아요. 7호선이 청라까지 연장이 되면 부평의 생활 반경이 더 청라까지 넓어지게 되는 거죠. 부평 인구가 49만이나 돼요.
되게 많은 편이죠. 게다가 또 여기 이제 2026년까지 이제 신규 입주하는 물량이 한 10,000여 가구 정도 되고, 최근 3년 동안에 이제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 좀 활성화가 되면서 평균 평당가가 35% 이상 올랐습니다. 인천에서도 평당가가 높은 이제 곳이 된 거예요. 조금 더 지켜보면 부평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인천이 좀 고민이 있기는 합니다. 여기 베드타운화 되고 있어요. 이제 빠져나가는 인구가 점점 늘고, 그래서 인천에서도 이제 문제점을 인식을 하고 있고 1, 2년 전에 2040 도시개발 계획이라는 걸 내놨어요. 골자가 뭐냐면 이제 2040년까지 인천을 대대적으로 이제 개조를 하겠다는 겁니다. 내용을 조금 보면 일자리라던가 그다음에 주거단지 조금 많이 만들고 인천을 굉장히 쾌적하고 오고 싶은 곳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군기지 부지, 그러니까 캠프마켓 부지에다가 수도권 최대 그 식물원을 세워서 이제 공원화를 하겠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2029년까지 인천 제2의료원도 세우겠다는 거고, 인프라를 많이 갖추겠다는 뜻이죠. 게다가 굴포천이라고 이제 아시죠? 네, 그거를 서울의 청계천 같이 예쁘게 복원을 시켜서 도시의 이제 재생 사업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평에 또 산단이 있잖아요. 부평 산단 잘 아시는 거기 이제 대표적인 한국 GM 공장이라던가 뭐 삼익악기, 뭐 동서식품 이런 데가 있는데, 거기를 조금 더 이제 고도화 작업을 해서 이제 제2 전성기를 누리게 하겠다. 이게 이제 큰 계획입니다. 인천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아서 이제 저희도 기대가 많이 돼요. 저희가 부평 지하상가 쭉 보고 이제 가까운 여기 단지에 왔습니다. 여기 동아 1단지고요. 부평은 구도심이고 낙후한 아파트들이 많고 동네 자체가 전반적으로 이제 뭐 재개발, 재건축, 정비 사업을 하고 있어요. 미니 신도시급 물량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입지고 여기도 이제 정비 사업을 한 단지입니다. 조금 더 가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여기 이제 저희가 온 동아 1차는 1986년 준공을 했어요. 이제 올해 38년 차 됐습니다. 연식이 느껴지죠? 세월의 흔적이 좀 보입니다. 지하 주차장이 없어요. 그래서 2,400여 가구 대단지인데 지금 월요일 오후 시간 좀 됐나요? 근데 이제 뭐 주차 막 2중, 3중 주차 막 해놨습니다. 여기를 저희가 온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너무너무 좋은 입지예요. 인천 최고의 입지라고 합니다. 역에서도 가깝고, 네, 이게 상권 인프라 누리기에도 되게 좋고, 아까 말씀드렸던 굴포천 이제 복원 사업이 진행이 중인데 지금은 조금 시끄러워요. 근데 그거 이제 완성이 되고 세팅이 되면 산책로도 생기고 너무 좋겠죠. 정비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아쉽게도 이제 정밀 안전진단에서는 탈락을 했어요. 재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옆에 있는 이제 현대아파트는 통과를 했습니다. 근데 또 여기 <laughs> 이슈가 있는 게 뭐냐면 그 이제 추진위에 조금 비리 이슈가 있어서 최근에 뭐 감사도 받고 조금 시끄럽습니다. 그거 잘 해결이 돼서 정비 사업 속도를 빨리 냈으면 좋겠고, 단지 관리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쭉 보니까 그러니까 옛날 아파트 그 특유의 시원하고 널찍한 느낌 화면에서도 아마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조금만 들어와도 되게 조용하네요.
저희 오늘 부평 지하상가하고 쭉 봤는데요. 부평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임장생활기록부 부평 성적표 보겠습니다.